오늘 축도는 저랑 30년 지기 목사님이세요. 네, 이홍우 목사님, 합동측의 선교사님이신데 오셔가지고 축사, 소감, 헌금, 기도, 축도까지 한 방에 해주시겠습니다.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그러니까 합동측이죠. 예.
네.
강연하시죠?
네. 여러분, 최고 좋은 친구가 누굽니까?
예수님.
네, 제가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最好的朋友 예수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. 제가 김홍중 감독님하고는 한 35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오래전에 서울 싱어즈 그게를 만들어가지고 열심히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사역을 계속해 오셨는데, 우리가 시편 150편 이 마지막에 하나님께 시편 기자가 말하기를 호흡이 있는 자마다 누구를?
여호와를.
여호와를 찬양하라.
아멘.
네. 그리고 할렐루야 하고 끝마치고 있는데, 우리가 호흡이 있을 때까지, 그러니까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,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당신 나라 백성을 사랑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오늘 대한민국 광복 80주년을 맞이해서 귀한 애솔미 콘서트를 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아버지 하나님, 또 주님의 나라와 또 선교를 위해서 귀한 선교 헌금을 아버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음도 감사드립니다. 이 헌금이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광복 80주년을 맞이하는 대한민국 위에, 그리고 아름다운 장소를 제공하여 준 늘푸른 교회 위에, 그리고 이 애솔미 콘서트를 이끌어 가시는 김홍중 감독 위에, 그리고 이곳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